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오늘은요, 5월 20일과 22일에 있었던 세종시 아파트 경매 낙찰 결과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감정가의 100%가 넘는 낙찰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는 한번 유찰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신건에 내가 들어가야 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어요. 물론 잘 분석해서 실제로 100% 이상 낙찰 받을 만한 물건인지 아니면 감정가가 그 정도로 낮게 결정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한번 유찰될 때까지 기다렸다 들어가야 될지 그런 부분들은 더 꼼꼼하게 잘 알아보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먼저 5월 20일에 진행됐던 두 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요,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7단지예요. 새롬동은 이생활권 여기 요쪽에 있어요. 다정동 밑에 새롬동이 있거든요. 자, 새롬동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네, 새롬동 새뜸마을이라고 부릅니다. 1단지부터 14단지까지 있는데요. 길 건너면 나성동 이렇게 있고 바로 북쪽에 다정동, 남쪽에 첫마을 한솔동이 있는 곳입니다. 특히 학원가가 이쪽으로 이렇게 잘 발달되어 있어서 아이들 공부하는 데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새뜸마을로 들어와서 거주하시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새뜸마을 7단지 투모로시티 아파트, 임대 아파트였다가 분양 전환되어서 이제 정상 거래되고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자, 여기 704동 103호 매물이었습니다. 조금 가까이 가서 703동 어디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라인이 703동이네요. 703동에 101호니까 1층이에요. 자, 이렇게 남향으로 된 이제 똑같이 이렇게 줄 서 있는 가운데 1층은 채광이 그렇게 좀 좋지는 않은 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가나 이런 것들이 좀 낮은 편이죠. 그래서 그런지 감정가가 3억 6,900만 원입니다. 면적이 이제 5구 타입 매물이었거든요. 그러면 23평, 4평 요렇게 됐을 텐데 이 5구 타입 경매 매물이 3억 6,900 감정가 나왔고 낙찰이 이제 신건에서 바로 낙찰이 됐습니다. 한번 유찰되지 않고요. 3억 7,845만 원으로 낙찰이 됐습니다. 지금 이 7단지 같은 경우에 1, 2층 저층은 보통 일반적인 매물 거래가보다는 한 5%에서 10% 정도, 10% 보통 좀 저렴하게 거래가 되거든요.
한 3억 6천 7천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는 상태이고, 그냥 저층이 아니라고 하면은 4억 3천, 4천 뭐 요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1, 2층 거래되는 금액 정도인 3억 7,845만 원으로 낙찰이 되었고, 이 낙찰가율이 102.56%, 그래서 100% 이상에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물건, 5월 20일에 진행된 두 번째 물건은 아름동 범지기 마을 11단지입니다. 네, 아름동 범지기 마을은 이쪽에 있어요. 여기 청사가 있고 청사 위쪽으로 도담동, 도담동보다 조금 더 서쪽에 있는 것이 아름동입니다. 범지기 마을이라고 불리죠. 가까이 가볼게요. 네, 이렇게 범지기 마을이 보입니다. 그 중에서 범지기 마을 11단지 영무예다음 아파트, 한동안 줄기차게 경매 물건들이 나왔었고요. 이 범지기 마을 11단지는 모두 다 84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금액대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4억 한 중반대 정도에서 거래가 됐는데 이제 4억 후반대 5억대로 금액이 올라가면서 최근에는 5억 3천 거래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매도 신건에서 낙찰이 됐는데요. 1105동 1401호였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볼게요. 1105동이면 여기 제일 앞에 동이고요. 이 앞으로는 단독주택지이기 때문에 14층에만 하면 아주 트인 뷰가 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고층 같은 경우는 거의 5억 5천 정도에서 거래가 되니까 요번에 감정가가 4억 7,500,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거래되는 거에 비해서 감정가가 저렴하게 지금 결정이 되어 있죠. 낙찰가는 4억 8,550만 원으로 102.21%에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100% 이상에서 낙찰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근데 감정가를 잘 보셔야 돼요. 어떤 경우는 지금 거래되는 것보다 감정가가 많이 저렴하게 잡혀있는 그런 경우에는 100% 이상 낙찰가가 나오지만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자, 이번에는 5월 22일에 진행됐던 경매 물건 보러 가겠습니다. 네, 먼저 가온마을 2단지네요. 가온마을은 새뜸마을 북쪽에 있습니다. 다정동이라고 불려요. 가온마을 중에서 221동 702호이고요. 98 타입, 그럼 39평형 될 거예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네, 가온마을이 이렇게 있고요. 1단지부터 12단지까지 있습니다. BRT 도로는 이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BRT에 가까운 12단지나 10단지, 그리고 인기가 많은 4단지 등이 좀 높은 매매가를 형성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중간 쪽에서 금액대가 높고 마지막으로 안쪽이 조금 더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가온마을 2단지 제일풍경채 아파트인 경우에는 여기 다정초등학교, 다정중학교, 다정고등학교 학교가 바로 이렇게 다 붙어 있어서 학교 보내기 상당히 좋고요. 또 단지 내 사우나가 있어서 그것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221동이 어딘지 보겠습니다. 네, 221동은 가온마을 2단지 중에서 이쪽 북쪽 끝에 있네요. 옆에 산성교회가 있는데 여기 아마 유현준 건축사가 설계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여기 221동 702호 두 번째 라인이고요. 18층 중에 7층이니까 이제 중층에 해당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동간은 뭐 그래도 꽤 넓은 편이네요. 앞동 뒤통수가 보이겠지만 그래도 이쪽으로는 좀 트인 view가 나올 것으로 보이는 그런 세대였는데요. 감정가는 6억 8,800만 원, 한 번 유찰되어서 최저 매각가가 4억 8,160만 원인 상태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최근 거래량이 많지는 않았지만 7억에서 7억 5천이 거래가 된 것이 있었고 매물도 7억 5천에서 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낙찰가가 6억 6,660만 원, 감정가 대비 96.89%로 거의 100% 가까운 금액으로 낙찰이 되었고 현재 나오는 매물이나 최근 거래에 비교한다고 하면 그래도 한 7, 8천 이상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갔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다음 22일에 진행됐던 경매 매물은요. 반곡동 수루배 마을 6단지입니다. 네, 행복도시 중에서 반곡동은 이쪽 4-1생활권입니다. 수루배 마을 가까이 가볼게요. 네, 이렇게 반곡동 수루배 마을이 있습니다. 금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삼성천이 이렇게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세종테크밸리 이쪽으로 지금 조성 중에 있고요. 6단지는 요 안쪽에 바로 집현동 맞은편에 있는 단지입니다. 이렇게 괴화산으로 둘러싸인 숲세권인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작은 평형들이 많은 곳입니다. 그 중에 613동 602호 가까이 가볼게요. 네, 수루배 마을 6단지 중에 613동은 이쪽에 있고요. 602호는 아마 여기 두 번째 코너에 있는 요 라인 같은데요. 이렇게 숲속 쪽으로 산 쪽으로 view가 나오는 세대인 것 같습니다. 72 타입이니까 30평으로 되어 있는 세대이고요.
요 타입이 최근 거래는 한 4억 9천 정도, 그리고 매물도 한 4억 8천부터 나오니까 아마 조금 층이 좋고 view가 나오는데 거래하시려면 4억 9천, 5억 뭐 요렇게 돼야 지금 거래가 되겠죠. 자, 그런데 얘도 낙찰가율이 높았습니다. 감정가가 4억 7,700만 원으로 감정되어 있었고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 매각가 3억 3,390만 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19분이 응찰하셔서 낙찰가가 4억 8,560만 원, 감정가보다 높은 101.8%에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요 금액까지 낙찰을 받을 필요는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조금 높은 금액으로 낙찰이 된 느낌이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새샘마을 8단지입니다. 네, 새샘마을은 소담동이거든요. 이 시청이 있는 보람동 바로 북쪽으로 있는 이쪽 새샘마을이고요. 그 중에서 7단지, 8단지는 힐스테이트 세종 리버파크 주상복합 아파트이고 소담동 중에서는 좀 새 아파트에 해당하는 그런 단지들이 되겠습니다. 가까이 가볼게요. 네, 7단지, 8단지 BRT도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8단지 중에 803동이면 여기거든요. 803동에 43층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마 아주 좋은 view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3호 라인이니까 요 끝 라인이네요. 자, 그러니까 아마 금강 쪽으로도 view가 아주 잘 나오는 좋은 매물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최근 거래가는 그냥 84 타입 거래가는 6억 중반 정도지만 이렇게 view가 잘 나오는 데 같으면 거의 뭐 7억 중반 정도의 거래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이고 현재 요 타입의 매물은 한 8억 6천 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층이면서 view가 잘 나오는 곳들은 다른 중간층 정도보다 한 1억 정도는 금액이 높은, 많게는 뭐 2억까지도 차이가 나던데요. 한 1억 정도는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감정가는 7억 1,600만 원 나왔었고요. 한번 유찰되어서 5억 120만 원 최저 매각가로 5월 22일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낙찰가는 7억 1,730만 원으로 감정가의 99.26% 거의 100% 가까운 금액으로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월 20일과 22일에 진행된 5개 물건이 있었고요. 그 중에 3개 물건은 100% 이상에서 낙찰이 되었고 나머지 2개 물건도 99.26%, 96.89%로 거의 100% 가까운 금액으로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매에 들어가실 때에는 요런 지금 현재 세종시 경매 분위기, 아파트 경매 분위기를 좀 잘 보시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5월 27일에는 해밀동 해밀마을 2단지 208동 302호 경매 40평입니다. 경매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30평 후반대부터 해서 40평 대형 평수는 감정가의 100% 이상 낙찰받으실 정도 금액까지 아직 매매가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유찰될 때까지 기다리시고요. 5월 28일에 진행되는 가재마을 12단지 1221동 2301호입니다. 요 물건은 지금 신건인데요. 감정가가 5억 9,300만 원 나와서 진행될 건데 지금 거래되는 것들이 실거래가 한 6억 중반 정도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 물건도 한 6억 전후에서 100% 이상에서 낙찰받아갈 가능성이 높은 물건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5월 29일에 가재마을 9단지 902동 1403호 84타입도 진행됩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는 5억 5,600만 원이고요. 지금 실거래가 한 5억 8천 선 요렇게 진행되거든요. 5억 8천에서 6억 정도. 자, 그러면 요 매물도 한 5억 8천 선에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요 건 같은 경우에 5억 5,600 약간 애매합니다. 한번 유찰되고 한 95%, 6% 선, 요 정도 선에서 낙찰을 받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살짝 드는데요. 이 단지를 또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셨다 하면 이번에 들어가실 수도 있는 상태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종시 아파트 현재 분위기가 조금 변했다. 매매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는 100% 이상에서 1차 경매 1차 신건에서도 낙찰을 받아가고 있는 상태이다. 이런 분위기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부동산 중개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